오늘은 직성이 남다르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점보러 다녀보신 분들은 알고 계실 텐데 이 직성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거든요. 보통 무속인이 쓰는 직성이 강하다는 무속적으로 기운이 있다, 혹은 신기가 있다, 기가 세다, 인생에 풍파가 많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직성에는 좋은 직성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의사나 약사분들 같은 경우에는 집안에 약사불이 있어야 그쪽으로 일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의대 약대 졸업은 하셨는데 일 못 하시는 분들이 정말 간혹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집안에 약사줄이 없어서 그쪽으로 일이 하시기가 좀 어려우신 상황이 되실 거예요. 그냥 공부만 잘해서 그 자격증만 따신 거죠. 그러면 제가 오늘 얘기 드릴 거는 좋은 직성 말고 보통 무속인들이 많이 얘기하는 안 좋은 쪽의 직성이 남다르다의 증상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해요. 여러 가지 증상 중에 많이 겪으시는 5가지 정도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 한 가지만 겪는 분들도 계시고 다 경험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 증상이 있다고 무조건 신내림을 받아야 하거나 그런 거는 아닙니다. 첫 번째, 선몽을 꿔요. 이게 해석이 안 돼도 선명한 꿈은 의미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7년 동안 제가 진짜 많은 분들을 이제 만나게 되면서 알게 된 거는 특징적인 꿈을 꾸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지인이 꿈에 나오면 그 집안에 누군가가 돌아가셔요. 이분은 이제 그런 쪽에 기운을 강하신 조상님이 계신 경우거든요. 신령님의 명패를 알면 안 되는 분도 계시니까 제가 영상에서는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아직 자격증은 받진 않았지만 그쪽으로 공부를 하고 오신 조상님이 계신 분이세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인분들이 내 꿈 꾸지 말라고 하신답니다. 꿈을 꿔서 안 돌아가실 분이 돌아가시게 만드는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미워하시지는 마세요. 주변에 이런 분이 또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저희 신도님 같은 경우에는 누가 꿈에 나와도 이제는 연락을 안 하신다 그래요. 본인도 마음이 불편하시니까. 그럼 이번엔 반대로 삼신 꿈을 꾸시는 분이 계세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꿈을 꿨다 하면 태몽이야. 내 꿈에 누가 나왔어. 그러면 그분 집안에 누군가 임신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지인한테 전화를 하면 임신을 했는데 모르고 있던가 아니면 너무 초기여서 아무한테도 말을 안 했는데 이분이 전화해서 이제 말하는 경우가 있으세요. 그러면 어떻게 알았냐, 아니면 아기를 기다리고 있는 가족이 있다든지 임신은 했는데 태몽을 아직 못 꿨다든지 이러면 이분이 대신 꿔주시는 거죠. 내가 삶이 좋아지면 아기를 가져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삼신할머니께서 아기 주시려고 기다리고 계실 때 낳아서 키우는 게 제일 좋아요. 내가 봤을 땐.
나중에 삼신을 빌어야 돼요. 이제 삼신할머니 안 계시는데 애기 갖고 싶다 그러잖아. 그러면 삼신을 빌어야지. 와주세요. 애기 주러 와주세요. 이렇게. 근데 그때 돼서는 돈이 아깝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기다리다 보면 막 나이가 먹어. 한 40 이렇게. 그러면 그때 가서 아기를 가질 수도 안 가질 수도 약간 요렇게 애매한 상황이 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복 주시겠다고 할 때 아기를 가지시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이건 조금 특이한 케이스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보편적인 선몽에 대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 미리 꿈꾸는 거를 선몽이라고 하죠. 데자부처럼 완전히 같은 상황의 꿈을 꾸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해석을 못하게 꿈을 꾸시는 분들이 있어요. 해석을 못하는 꿈을 꾸시는 분들이 가장 많습니다. 저도 그래서 꿈의 몽 진짜 많이 찾아봤었거든요, 예전에. 근데 하나도 맞은 게 없어요. 맞은 게 없으니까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데자뷰는 좀 많이 봤어요. 근데 문제는 그 장면, 나 이거 봤는데 그 뒤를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기억을 못해요. 데자뷰는 많이 봤지만 그 뒤에는 기억나는 게 없다. 선몽의 미래를 미리 알고 나쁜 건 예방하고 좋은 것은 아, 내가 요렇게 하는 게 잘 선택한 거구나 하고 밀고 나가야 돼요. 근데 이제 대부분은 해석을 못 하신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꼭 꿔야 하는 꿈이 있으신 분들은 꿈꾸시면 연락을 주세요 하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연락을 안 하셔. 아, 신도님 중에 특이한 꿈 꾸시는 분이 또 있어요. 이분은 학교 꿈을 꾸면 굿을 해야 될 일이 생겨요. 제가 언니 이런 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우 보살님 왜 그러세요? 아우 안 해요 이렇게 하시거든요. 근데 나중에 얘기 들어보면 이미 학교 꿈을 꾸셨어. 근데 그 꿈을 꾸고 나면 제가 꼭 언니 뭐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좀 드린다네요. 신령님께서 말씀해 주신 걸 제가 이제 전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신령님 모시기 전에는 같은 꿈을 계속 꿨거든요. 근데 이것도 신꿈의 일종이라고 신어머니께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학생 때는 뱀꿈, 가족들이 도둑들한테 살해당하는 꿈, 그리고 해골 지팡이를 들고 있는 할머니가 저를 쫓아오시는 그런 꿈 반복적으로 꿨어요. 항상 꿈이 똑같았어요. 그리고 성인이 돼서는 엘리베이터 꿈을 많이 꿨어요. 엘리베이터에 혼자 타고 있으면 오르락 내리락 미쳐 돌아다녀요, 이 엘리베이터가. 근데 다른 사람이랑 있으면 멀쩡해. 그냥 이제 한 층 한 층 한 층 움직인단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내리면 또 그래.
아니, 저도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같이 내리지 차라리. 방금까지 고생했는데 꿈속에서의 저는 계속 타고 있어요. 신굿 타고 나서는 한 번도 안 꿨거든요. 근데 신가리, 이제 신굿을 앞전에 하셨는데 신굿이 잘못되신 거지. 그래서 그 가리를 해드리느라고 제가 굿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 굿을 잡아놓고 처음으로 엘리베이터 꿈을 꾼 거예요. 제 꿈속에서 옆에는 그분이 저랑 같이 타고 있었거든요. 근데 엘리베이터가 막 움직이니까 제가 괜찮아, 죽진 않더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어쨌든간 잘 내렸거든요. 그 굿을 잘 잡았다. 이 일은 이렇게 잘 될 거다라는 걸 선몽으로 본 거예요. 이제 예전에 점을 보러 가면 제일 얘기를 많이 들었던 게 이런 꿈 꾸면 연락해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맑은 물을 건너가거나 아니면 오색 천이 보이거나 아니면 뭐 알록달록한 색깔 옷을 입은 분이 뭐 꿈에 나온다든지 방울부채를 들고 있거나 잉어를 잡거나 이런 꿈이 꾸면 연락을 달라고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꿈 꾸시는 분들은 참 좋겠다 생각하는 분이 있었거든요. 그거는 바로 그대로 꿈을 꾸시는 분이세요. 할머니께서 너는 로또만이 살 길이다 하시고는 숫자를 불러주셨대요. 꿈속에서. 근데 일어났는데 숫자가 4개밖에 기억이 안 나신 거예요. 그래서 4개만 맞으셨어. 그래갖고 그 할머니를 다시 만나고 싶다고 오셨는데 만나게 해드릴 수는 있어요. 굿하면 그 할머니께서 오실 거니까. 근데 로또 번호를 다시 받아들일 수는 없어요. 그거는 왜냐면 그 할머니 마음이거든. 그 할머니께서 로또 번호를 갖고 오시면 말씀을 해주시겠지만 아니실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왜냐면 오히려 욕하실 것 같은데 그 6개를 다 불러주셨는데 4개밖에 기억을 못해서 본인이 로또 당첨이 못 된 거니까. 꿈은 조상님께서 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대부분 선명하게 기억나는 꿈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신병이 있죠. 보통 신병 하면 신내림을 받아야 하는 분이 몸이 아픈 걸로 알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 직성바람이 심해도 몸이 아파요. 꼭 신내림을 받지 않아도 되는 분도 간혹 겪기도 해요. 건강으로만 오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정신으로도 오고요. 금전으로도 오고 구설로도 오고 사고로도 와요. 근데 제가 봤을 땐 정신으로 오는 병이 가장 심각해요. 이거는 해결이 너무 어려워요. 심각해져서 주변에서 알아채고 정신병원 갔다가 안 돼서 점보러 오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가족분들은 굿을 해서 괜찮아지도록 하고 싶지. 근데 문제는 당사자가 거부를 해요. 다른 곳은 가족분들이 대신 해주실 수도 있어요. 이거는 직접 굿당에 와야 돼요. 그런 경우가 많아요. 신병은 신굿을 안 해서 괴롭히려고 아프게 힘들게 하려는 게 아니시거든요. 무속인들은 기본 이제 패시브 스킬이 영매 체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귀신도 잘 붙고요. 나쁜 기운도 잘 묻어요. 왜냐면 좋은 기운은 길바닥에 없거든요. 나쁜 기운은 떨어뜨리고도 다녀요. 예를 들면 이제 상가집 갔다 오면 잔뜩 동전으로 바꿔서 큰 사거리 같은 데 던지라 그러잖아요. 혹시나 붙었던 귀신이 오거나 이러면 그 동전 따라가라고. 이제 그런 것처럼 길바닥에 이렇게 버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좋은 운을 내가 갖고 있는데 내 좋은 운 어디 길바닥에 버려야지 하고 하시는 분들 없잖아. 그러니까 좋은 기운은 안 묻는 거예요. 나쁜 기운만 묻어. 그러다 보니까 몸이 아프고 정신도 아프고 나쁜 운도 타고 이래요. 조상님 입장에서는 내 자손을 다 도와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조상으로서 도울 수 없는 일들이 있단 말이에요. 꼭 신으로 앉아야지만 도와주실 수가 있는 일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굿을 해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지. 그리고 특히나 이제 정신의 문제는 귀신의 문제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 귀신을 보내야 해결이 되니까 직접 그 땅에 오셔야 되는 일이 많으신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점을 봐줘요. 근데 이게 신기하니까 물어보기도 하고요. 먼저 얘기해 주시기도 해요. 얘기해 주시는 그분 입장에서도 이게 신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진짜요? 내가 신령님께서 말씀해 주신 걸 얘기를 했는데 이분이 아 맞대 이렇게 자기가 이런 상황이래요. 그러면 진짜요? 저도 이렇게 놀랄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신기하니까 그분들도 이제 그렇게 자꾸 뭔가를 보이거나 들리거나 하면 얘기해주고 싶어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의대 졸업했다고 수술하면 안 되잖아요. 나 의대 졸업했으니까 나 수술할 수 있어. 내가 이거 치료해줄게. 이러면은 경찰서에 잡혀가죠. 아직은 자격이 없는 거잖아요. 완벽한 자격이 아니란 말이에요. 자격증이 없기 때문에. 근데 직성이 남다르다는 거는 공부만 하고 오신 거예요. 조상님들께서. 그분이 아직 신은 아니시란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자격증을 받는 건 천신에게 고하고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신굿을 하고 나면 귀신을 보내고 신령님만 몸주로 모시기 때문에 귀신이 점을 볼 일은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신굿을 하기 전에는 귀신도 점을 봐요. 귀신 말 잘못 들었다가 인생이 하드해지는 분들도 계세요. 예를 들면 뭐 어떤 주식 봤지? 그거 왜 안 샀어? 빨리 사! 이렇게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그 들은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그거 봤는지 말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알았지? 하고 산단 말이에요. 사실 수 있잖아. 그러면 인생이 하드해지죠. 막 욕심이 나서 빚내서 뭔가 주식을 샀어. 아니면 처음에는 내가 그냥 갖고 있는 뭐 돈 조금 해갖고 했는데 진짜 올랐네. 그럼 그 다음번에 물어본다고 그분한테. 나 이거 주식 살려고 그러는데 이거 해도 될까? 이렇게. 그러다 보면 꽝인 경우가 있어요. 귀신은 장난칠 수 있잖아요. 진짜 미래를 봐주는 게 아니라 갖고 놀고 싶어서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령님께서는 절대 요행을 말씀해 주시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지. 아우 너 사기치려면 잘 치겠다. 사기쳐서 돈 벌어라. 이거 사기도 어떻게 보면 요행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횡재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지 횡재수를 만들어 드리지 않아요. 그건 요행이거든요. 내가 노력을 하나도 하지 않고 그냥 돈만 많이 벌고 싶은 그런 거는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보이고 들리고 하는 증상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 능력이 있어야지만 점을 볼 수 있거든요. 이 증상이 없었던 분도 신굿하고 나면 당연히 생겨요. 그래야 점을 보니까. 예전에 저희 신도님께서는 화장실에 앉아있는데 눈에 숫자가 보인 거예요. 그리고 한참 보고 있는데 아, 내가 뭐 하는 짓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일어나서 나오셨대요. 근데 나와서 생각하니까 이 로또 번호였을까 싶어가지고 로또를 샀는데 딱 보고 나온 그 숫자 4개만 맞은 거예요. 아, 더 보고 있었어야 되는데 6개를 다 봤어야 되는데 후회하시더라고. 그리고 가끔 무당들은 로또 당첨이 안 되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신령님께 여쭤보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아, 근데 이게 제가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저도 신령님께 로또 번호를 여쭤본 적이 있어요. 번호 대신에 욕을 먹었어요. <laughs> 번호 대신에 욕을 먹었죠. 한 번은 점사 보다가 이제 로또 기계에서 그 로또 구슬 번호를 알려주신 거예요. 번호가 보이더라고요. 그 구슬의 번호가. 그래서 제가 횡재수로 말씀을 하시는 거긴 한데 꼭 로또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번호를 적어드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거든요. 근데 로또 당첨은 아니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그 번호로 저도 로또를 1년을 사봤거든요. <laughs> 왜냐면 이제 저도 로또 당첨되면 좋잖아요. <laughs> 그랬는데 로또 당첨 번호는 아니더라고요. 앞전에 말씀드렸지만 신령님께서는 요행을 주시지 않는다. 근데 가끔 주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가 봐요. 저희 신부님께서 지인분이 예전에 이제 신굿을 하고 7년 동안 로또 당첨을 비셨대요. 그리고 로또 당첨이 되셨대. 진짜 7년 만에. 근데 그 돈으로 파벌을 하셨다네요. 근데 신령님께서 그걸 원하셨을까? 내가 로또 당첨되게 해주고 그 돈으로 날 보내라 저승으로 이렇게. 그러시진 않으셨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는 모르니까 그분을 제가 직접 뵌 건 아니니까요. 근데 저는 이제 신령님께 항상 말씀드리죠. 로또 되면 굿당을 하고 싶습니다. 평생 함께해요 신령님 이렇게. <laughs> 저는 항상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근데도 아직 로또 번호를 안 알려주시거든요. 제가 뭔가를 보고 싶다 그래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신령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걸 보는 거거든요. 말씀해 주시는 걸 그냥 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신도님께 그러지, 원하는 답을 제가 해드릴 수는 없다. 뭘 원하시는지 아는데 그게 아니라 그러는데 제가 그게 그렇다고 얘기를 드릴 수는 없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하거든요. 점보러 가셔서 그런 거를 좀 강요하시는 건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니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귀신을 봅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무속인이 되면 귀신을 더 많이 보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오히려 귀신 때문에 고생하셨던 분들 신굿 해놓고 나면 편해지세요. 일상생활이 가능하게 신령님들께서 그 귀신들이 목 안 보이게, 그리고 자다가 가위 많이 눌리거나 하시는 분들도 가위 안 눌리게 도와주시거든요. 특히 애동 때 신굿 막 하고 얼마 안 됐을 때 한 3년까지는 더 안 보이게 해주세요. 필요할 때만 열어주시고요. 우리가 점을 보거나 굿당을 가거나 이럴 때는 귀신을 봐야 되잖아요. 그럼 그럴 때는 볼 수 있게, 그것도 내가 필요한 그 귀신만 볼 수 있게 이렇게 좀 컨트롤 해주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제자가 되고 나서 알게 된 거는 귀신 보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생각보다. 저는 제 친구 중에는 귀신 보는 친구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학생 때. 나만 귀신을 보는 거면 이상한데 왜 나만 이렇게 귀신을 보지? 이랬을 텐데 그런 친구들이 원체 많으니까 다 그러고 사는 줄 알았어요. 저희 동네에는 귀신이랑 말하면 죽는다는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귀신이랑 얘기를 했었거든요. 무서운데 귀신이 질문을 하면 나도 모르게 대답을 하게 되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내가 봤던 그 귀신이 그 집에서 죽은 아이였더라고요. 직성이 남다르다는 이야기를 듣거나 오늘 제가 이야기를 해드린 증상이 있더라도 꼭 무속인이 돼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혹시 이런 이야기 들으시면 여러 군데 다녀오세요. 한 곳에서 점 보고 신고 타신 분 여러 번 만나봤는데 결과가 안 좋으시더라고요. 아, 결과가 안 좋으시니까 점을 보러 오셨겠지. 예전에는 한번 그런 적이 있어요. 천주교에 다니면 되는데 안타깝다 이러시더라고, 신령님께서. 그래서 내가 이제 그분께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그분이 원래는 천주교를 다니셨는데 어디 점을 보러 갔더니 거기서 신굿해야 된다 그래서 신굿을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아무것도 뭐가 보이고 들리고 하는 게 없어서 접으셨다 그러시더라고. 근데 이 길은 진짜 많은 노력이랑 희생이 필요한 길입니다. 그래도 신굿을 하셔야 하는 분들은 그 노력과 희생을 하는 것보다 원래 살아야 되는 삶 자체가 원체 힘들기 때문에 그냥 무속인이 되는 게 더 좋은 삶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령님의 도움이 필요하신 거죠. 오늘은 직성이 남다르다에 대한 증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혹시 궁금하신 게 생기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이나 아니면 댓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